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프라는 테이블과 샵이라는 이 테이블이 있대요. 이 두 개 테이블을 이용해서 직원 아이디가 십 번인 그 직원이 담당하는 그 상점의 이름, 상점의 이름을 검색하는 그런 에스큐엘문을 작성해라. 그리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스태프라는 요 테이블이랑 그 다음에 샵이라는 요 테이블은 서로 일 대 n 관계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때 연결된 게 아이디, 샵이라는 테이블의 아이디랑 스태프라는 테이블의 샵 아이디랑 얘랑 얘랑 서로 연결돼 있어요. 연결돼 있고 내가 찾고자 하는 거는 직원 아이디가, 아이디가 십 번인 거. 그러면은 직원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스태프 테이블에 있겠죠. 해서 스태프 테이블에서 아이디가 십 번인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의 샵 아이디, 샵 아이디랑 요 샵 테이블의 아이디랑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해요. 그때 이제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건 뭘 검색한다? 샵이라는 테이블에 요 샵 이름, name이라는 걸 내가 최종적으로 이제 볼 거예요. 해서 샵 아이디랑 똑같은 걸 찾긴 찾는데 뭐가 똑같은 거 찾아라? 샵 아이디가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해서 얘네 두 개를 서로 는으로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직원 아이디가 십 번인 직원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아이디가 십 번인 거 찾아라 라고 그렇게 이제 써주면 되겠죠. 그때 나는 결과로 뭘 보겠다? 요 name을 보겠다 라고 그렇게 이제 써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코드 한번 작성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이제 select라고 써주면 되겠죠. 해서 select라고 쓰고 내가 최종적으로 보고자 하는 건 뭐예요? name이죠. name, name. 샵 이름이요. 상점의 이름 볼 거니까 name을 검색해라. 검색하긴 검색하는데 어디로부터 검색해라? from shop이라는 요 테이블에서 검색해라. 그때 이제 조건이요. 그때 조건은 where이라고 써주고 그리고 샵이라는 테이블에 아이디가 포함된 걸 찾아라. 그렇게 해서 이제 in이라고 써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다시 검색하면 되죠. 이번에 이제 하위 질의로 쓸 거는 뭐예요? 스태프라는 테이블에서 샵 아이디를 검색을 해요. 검색을 하긴 하는데 그때 이제 조건이요. 직원 아이디가 십 번인 거. 그래서 아이디가 십이랑 똑같은 거 찾아라 라고 그렇게 써주면 되죠. 지금 요 테이블과 요 테이블은 서로 샵 아이디랑 아이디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최종적으로 이제 하위 질의에서 이제 검색 결과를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다시 select라고 써주고요. 그때 이제 나는 뭘 검색하겠다? 샵 아이디라는 거를 검색하겠습니다. from staff라는 그 테이블에서 검색해라. 그때 이제 조건이요. where이라고 써주고 아이디가 뭐인 거? 아이디가 십 번이랑 똑같은 거 찾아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스태프라는 이 테이블에서 아이디가 십 번인 그 사람을 찾아요. 그 직원을 찾아요. 찾아서 그 사람의 이제 샵 아이디를 이제 출력을 해줄 거예요. 그 출력되는 결과랑 이 샵이라는 이 테이블에 아이디랑 이제 똑같은 걸 찾겠죠. 찾아서 그거에 이제 이름, 이름을 표시해라. 그렇게 해요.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여기 가로 안에 보니까 중복되는 레코드는 어떻게 해라? 한 번만 표시해라. 그때 이제 중복 제거할 때 우리가 요 name 앞에다가 distinct하고 그 명령어를 이제 써주면 되겠죠.
해서 중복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요 속성명 앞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distinct하고 이렇게 명령어 이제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때 요 아이디요. 샵 테이블에 있는 요 아이디랑 이 스태프라는 그 테이블에서 검색 결과로 나온 요 샵 아이디랑 같은 걸 찾을 때 지금처럼 in 연산자로 우리가 묶어도 되지만 요 자리에다가 부등호 는이라고 그걸 이제 써도 되는 거죠. 는을 쓰나 in을 쓰나 어차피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지금처럼 이렇게 테이블 간의 관계를 나한테 보여주고 지금처럼 이렇게 하위 질의 하라고 시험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 하위 질의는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지나가셔야 돼요.